여러분, 아직도 동대문에서 의류를 구매하시나요? 십분의 일 가격으로 물건을 구매해서 판매할 수 있는 초대박 아이템을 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전국 덤핑연합 덤핑장입니다. 여러분, 이 옷이 무엇이냐면 남대문에서 동대문에서 자체 브랜드를 만들어 가지고 제작된 옷들입니다. 보시면 저희들이 수입해서 온 옷하고는 정말 다르지요. 아무래도 자체 브랜딩을 해서 팔다 보니까 쉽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어찌 찾다 보니까 저희 회사에 덤핑으로 넘어오게 된 제품입니다. 보시면 name tag, tag 다 있고 원단 표시가 다 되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우리 고객님들이, 우리 소비자분께서 나도 쇼핑몰이나 창업을 하고 싶다 그러시면 자체 브랜드도 만들어서 판매하는 게 좋겠지만, 이런 것처럼 사진 다 있고 상세까지 있는 이런 제품을 온라인 판매해 보시면 더 좋은 성과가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 옷들이 뭐, 뭐 옷들이 있냐? 우리 옷이라는 게 사계절이지 않습니까? 이렇게 긴팔도 있고, 이렇게 기모 라운드 티도 있고, 그리고 이렇게 나염으로 그려진 옷들도 있고, 그리고 제품 보관 상태가 어떻게 되어 있냐? 여러분, 아무리 덤핑 제품에서 안 좋지 않습니까? 개별 폴리, 개별 백, 개별 라벨이 다 들어있는 상품이고, 여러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이 싸다 그래서 덤핑을 받아서 안 좋은 게 아니고, 요즘에 옷도 간격이 많잖아요. 보시면 옷도 굉장히 특이하게 생긴 옷이 많습니다. 옷도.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이 집 옷을 입고 다니는 옷이 하나 있어요. 저는 약간 어, 튀는 스타일 좋아합니다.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. 여러분 멋있죠? 여러분 멋있죠? 저는 여러분 이런 스타일을 좋아합니다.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쇼핑몰을 운영하는데 소자본으로 어떻게 창업을 할 수 있느냐라고 질문을 주시면, 자체 브랜드를 만들어서 판매하는 것도 좋겠지만 이렇게 덤핑으로 나와 있는 물건, 상세가 나와 있는 물건을 매입해서 제가 판매를 해드리면 이 제품으로 집에서 편안하게, 그리고 우리 쇼핑몰 운영해 주신 사장님 다 아시잖아요. 사진 찍고 상세가 쉽지 않잖아요. 저희 회사에서 넘어온 제품은 쇼핑몰 제품은 구십 퍼센트는 상세까지 매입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권한 라이선스 받아오기 때문에 언제든지 온라인 창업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말씀드립니다. 여러분, 이 옷의 원가가 얼마나 될까요? 어, 제가 봤을 때는 아무리 싸게 만들더라도 구천 원에서 만 이천 원 먹힐 것 같아요. 그럼 여러분이 저한테 질문을 주시면, 그럼 이걸 얼마에 저한테 주실 겁니까? 지금 현재 상황이 좀 다르겠지만 지금 칠월 오일입니다. 오늘자로 지금 현재 오백 장가량 있는 재고가 나갈 수 있는 재고는 저희들이 삼천 원 생각하고 있습니다. 삼천 원이면 여러분 만들 수 없는 가격이고, 여러분 이 모든 것은 전국 덤핑연합 덤핑장에서 가능하기 때문에 소자본으로 쇼핑몰 창업을 희망하신 분들은 구독, 좋아요 신청하셔서 항상 좋은 물건이 업로드 되실 때마다 관심 가져주시고 소자본 창업에 문을 두드리신다면 전국 덤핑연합 덤핑장인 최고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